라이프님이 빨간색, 싹쓰리님, 어, 재영님이 어, 파란색, 그리고 자주색. 자, 보, 어, 일단 <laughs> 어, 일은 일마, 그리고 어, 재영님은 어, 뭐, 어, 병부성 그리고 본영 간 것 같아요. 라이프님은 아, 망했네요. <laughs> 이거 어택땅만 찍어도 끝났죠. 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맵은 전주 비빔밥이 아닙니다. 전주 비빔밥을 모방한 경주 비빔밥이에요. 자, 이 맵은 제가 만든 맵인데 전주 비빔밥 맵이 백사십 곱하기 백사십 맵이에요. 그러니까 어, 백사십 픽셀 곱하기 백사십 픽셀 맵인데 이, 이 맵은 백이십 곱하기 백이십이에요. 그러니까 전주 비빔밥보다 맵이 훨씬 작은 맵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인용 맵이다. 근데 이제 구도는 똑같다. 전주 비빔밥을 그대로 축소한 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아, 오 분 컷 당할 것 같은데, 투칼라인데 라이프님이 어, 이래서 <laughs> 아, 어, 반대했는데 이 대 일. 자, 일단은 뭐 막루 짓습니다만은, 아, 근데 아, 싹쓰리님 판단이 좋지 않아요. 어, 싹쓰리님이 지금 일운 일마를 가서 어택땅만 해도 이기는 거거든요. 그냥 뭐 저, 재영님 빼고 두 분의 어, 싹쓰리님 대 라이프님, 이 두 분이 그냥 아, 이렇게만 해도 이기는 건데 병력이 안 와요. 자, 지금 일단 판단이 안 되는 거야. 음. 정찰을 했거든요. 정찰했는데 어떤 상황인지 판단이 안 되니까 내가 공격을 가야겠다, 혹은 내가 뭐 수비를 해야겠다, 이런 판단이 안 서는 거죠. 그러니까 일운 일마 빌드는 굉장히 예쁘게 잘 탔어요. 일단 뭐 시장 위치도 뭐 그렇게 나쁜 편도 아니고, 어, 아, 자원은 조금 많이 남지만 어쨌든 일운 일마까지 올렸다는 거. 자, 지금 가봐야 늦는단 말이야. 늦어. 왜 늦어? 망루가 있잖아요. 이거 병부성도 많이 잊어졌고 타이밍이 늦어요. 바로 갔으면은 끝났는데, 자, 아쉽네요. 자, 싹쓰리님 지령을 내렸습니다. 동맹 채팅을 알려드려야 돼. 젯은 컨트롤 플러스 엔터입니다. 자, 이미 늦었, 늦었다. 이거 투칼라 와도 늦었어요. 음, 제가 늦었다고 하는 이유는 물론 지금 끝낼 수도 있습니다. 투칼라니까요. 하지만 지금 어, 이 정도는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라이프님이.
왜냐면 이제 싹쓰리님과 재영님의 추가 병력이 좀 늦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화력이 강력하네요. 어, 근데 싹쓰리님 잘하는데? 어, 잘해. 어. 자, 뭐 라이프님도 막아도 이거는 타격이 크죠. 타격이 큽니다. 어우, 뭐야, 싹쓰리님 잘해. 근데 막을 것 같긴 한데 잘해, 잘해, 잘해. 아, 이게 컴퓨터랑 하던 실력이 아닌 것 같은데? 자, 병, 저기 병기창고까지 올라갔고요. 야, 이거 뭐지? 오, 와, 저는, 어, 뭐야 이거. 빌드까지 정말 거의 완벽에 가, 가깝게 올리고 있어요. 물론 자원은 많이 남습니다. 자원이 많이 남는다는 것은 이제 테크가 그만큼 지연됐다는 말이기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거 멀티게임 처음 하시는 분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재영님은 일단 대장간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자, 송흥창 등용 눌렸습니다. 어, 근데 진짜 지-, 잘하네. 마, 마, 말이 안 나오네. 오, 좀 놀랐어요. 오, 뭐지? 어, 이건 뭐지? <laughs> 잘하시네요. 일단 혼자 하기로 많이 해보셨다고 하셨는데, 어, 좀 많이 연습을 많이 하신 것 같아. <clears throat> 자, 자, 일단은 그래도 이제 뉴비인 티가 나는 게 뭐냐면 훈련소를 해체하지 않았다. 해체하지 않아서 뉴비 티가 나는 겁니다. 완전 뉴비는 아니신 거야. 빌드는 아시는데, 어, 요런 거 이제 디테일 요런 거 이제 필요 없거든요. 아, 이제 해체하네요. 어, 혹시 방송 듣고 계신가? <laughs> 자, 관측소 올라갑니다. 관측소 타이밍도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에는 올라가줘야, 어, 일 차 교전, 칠 분 때 일어나는 교전에서, 어, 조금 편하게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병력까지 중앙에 이렇게 활발하게 진출하는 것도, 어, 장난 아닌데? 오, 병력 운용도 나쁘지 않아요. 자, 반면에 라이프님은 초반에 원펀치, 투펀치, 쓰리강냉이 얻어맞고 약간 조금 움츠려 있는 모습이에요. 망루를 아직까지 해체 못했죠. 못하죠. 투칼라에다가 상대방 일 운 일 마이기 때문에, 아, 이젠 해체는 합니다. 하지만 이제, 아, 좀 땡겨지네요, 앞으로. 자, 일단 좋아요. 어, 굉장히 그 싹쓰리님이 잘하고 계십니다. 진짜 잘한다. 이 정도면, 와, 조금만 다듬으시면 진짜, 어, 완전 유망주 of 유망주인데, 제가 봤을 때 지금은, 어, 시안님이랑 비슷할 것 같아. 시안님과 영혼의 그 라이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는. 어, 잘하는데?
아, <laughs> 정준하요? 정준하? 이거 지금 봤는데 정준하 뭐죠? 음. 청홍님이랑 이 대일 할 때는 중앙 먹혀서 지고, 그죠? 이 대일 할 때는 무조건 중앙을 먹어야 됩니다. 아무리 명나라라 하더라도 자원이 없기 때문에 먹어야 돼요. <laughs> 아, 저한테 두드려 맞다니요. <laughs> 아, 제이제이에이치 정준하. <laughs> 아, 그런 뜻이었군요. 아, 재영님입니다. 조재영님이에요. <laughs> 아, 근데 재영님 그 실명을 막 쓰기가 좀 그래가지고 이니셜로 했는데, 실제로 본인은 이니, 이, 그 닉네임을 뭐 실명으로 쓰시기 때문에 뭐 부를 때는 그냥 재영님이라고 하겠습니다. 아. 와, 이거 고니시까지 나온 거 봐. 이거, 이게 무슨, 이게 처음 멀티한 사람의 플레이입니까? 물론 이제 이런 시장, 이제 또 여기서 마라톤 하고 있죠. 여기다 하나 더 지어줘야 되는 거. 약간 요런 디테일은 좀 모자라고, 지금 대장간이, 아, 어, 이쪽에서. 야, 이쪽 앞마당 쪽에 대장간을 인프라를 짓는다는 거, 이런 거 되게 과감하거든요. 그러니까 병력 운용도 지금, 어, 뭐 이거는 뭐 거의 의미 없지만, 서도 의미가 이 게임에선 없지만 이런 운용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 그런, 어, thinking, 아, 이런 게 대단한 겁니다. 아, 대단하다. 잘한다. 아니, 그냥 잘해. 자, 명나라도 뭐 이제 군사연구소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일단은 명나라는, 어, 아래쪽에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자, 라이프님은 뭐 병력이 아직 뭐 갖춰지지는 않았는데 주요 영웅은 모두 나와 있는 상태이고 열 시 멀티까지 안전하게 확보를 한 상태입니다. 자, 싹쓰리님이 오히려 굉장히 압박을 해주고 있어요. 자, 고니시 이거 죽어요. 일 점 사 바로 당합니다. 아, 바로 빼야죠. 자, 풍백술도 아주 어, 참 이게 어렵거든요. 요즘 이제 원거리 유닛이잖아요. 이제 ESL 버전들의 주력이. 그래서 어, 후방에 있는 그 소궁창이든 뭐 이순신이든 영웅에게 풍백술을 쓰는 것 자체가 어려운 일인데, 어, 잘했다. 고니시까지 죽지 않고 거기다가 중앙까지 먹으려고 지금, 어, 멀티 다 시도하고 있거든요. 와, 이거 중앙 먹을 생각까지 한다고 말이야? 아, 이분 뭐지? 아, 고니시 죽었어요. 약간 영웅 컨트롤은 좀 아쉽죠. 자, 일단은 지뢰 두 방 다 터지면 거의 전멸에 가까운 타격이죠. 아니, 전투를 이기고 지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게 진짜 대단한 거예요. 내가 중앙을 먹겠다. 그리고 상대방의 멀티를 공격하겠다. 그리고 나, 내 안정적인 선멀티를 먹겠다. 와, 잘한다. 그러니까 컨트롤이나 이런 디테일은 좀 떨어져도 이 빌드의 그 뭐라 그러죠? 빌드를 깎아낸다 그러나 다듬는 그런 것들은 좀 떨어지더라 하더라도, 그러니까 센스가 좋아.
자, 이 지금 의미 없는 병력들 왜 보내겠습니까? 중앙 밀리면 안 된다는 거 인지해서 계란으로라도 바위 치는 거거든요. 하지만 좋은 선택은 아니다. 어, 맞는 말이긴 한데 차라리, 어, 명나라를 움직여서 중앙을, 어, 견제하는 게 낫지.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진짜 센스 있다. 잘한다. <laughs> 와, 신사, 테크 다 올라갔고요. 세이쇼까지 나오는 중입니다. 지금은 뭐 사원 주력이고, 자, 일본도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싸우지 마세요. 일단은 병력 한 방을 모으는 게 중요하고, 어, 명나라 이 빨간색 이 대 일의 경우는, 어, 일 인 쪽이, 그러니까 라이프님이 계속 공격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시간을 너무 많이 줘버리면 전비가 이천오백, 이천오백 어쨌든 쌓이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둘이 합치면 전비가 오천인데 시간이 지나면 이천오백 대 오천으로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게 싸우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때려박아서 지속적으로 공격을 해서 상대방들의 병력을 계속 소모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이 대 일의 핵심은 그겁니다. 그러니까 라이프님은 또 약간 좀 그런 게 있어. 약간 좀 시간을 좀 많이 주는 스타일이에요. 일부러 게임 자체를 즐기시는 분이기도 하시기 때문에, 어, 좀 여유를 가지고 하시는 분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면 집니다. 자, 그러는 순간, 자, 재영님께서, 어, 라이프님의 빈집을 공격합니다. 자, 어, 발석거까지 있어요. 지금 거의 뭐 망루 내기 그리고 등갑청병 일부밖에 없거든요. 자, 그러면서, 어, 라이프님이, 어, 세 시에 싹쓰리님을 공격하러 왔는데, 아, 병력 정말 많다. 생산력이 되게 좋아요. 와, 놀랐어 진짜. 자, 일단 본진 날아가고요. 거의 사실상 게임 끝난 것 같은데, 야, 싹쓰리님 너무 잘하는데? 아, 디테일은 좀 떨어져도 약간 뭐랄까요, 그 최적화라던가 아니면은 뭐 빌드를 올리는 그런 빌드 깎는다고 하는 거, 그것도 최적화죠. 그런 부분, 그리고, 어, 영웅 컨트롤 이런 부분은 조금, 어, 아직, 어, 원석에 가깝지만, 어, 진짜 센스 있고 이 전체적인 판을 넓게 보는 그런 눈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생산력도 좋고, 오, 빌드도 어느 정도는, 오, 괜찮고 잘한다 진짜. 와, 놀랐다. 원래 하시던 분인가? 물어봐야겠어요. 어, 정체가 누굽니까?
혹시 진돗개님? <laughs> 아, 근데 진돗개님 실력은 좀 아닌데. 근데 진돗개님도 옛날에 영웅 컨트롤을 잘하는 건 아니었거든요. 아, 자, 일단은 아, 라이프님은 열두 시 멀티까지 시도를 하고 있고요. 자원이 근데 오천, 육천밖에 없어요. 자, 중앙 밀리고 열두 시 밀리면은 아, 조금 힘듭니다. 자, 일단 본진으로 오는, 어, 재영님의 병력은 파란색 명나라의 병력은 막아냈어요, 라이프님이. 자, 그리고 나서 대장간 체제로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참 좋은 선택이 아니라고 생각되는 것이, 어, 불량기포를 뽑으면은 좀 낫겠지만 만약에 라이프님께서 발석거를 뽑는다면 그건 실수입니다. 왜냐하면 어, 견제! <laughs> 어, 재영님 유일하게 있는, 어, 라이프님의 지금 활발하게 돌아가는 멀티를, 어, 제압을 했습니다. 하지만 주작이 떨어지는 바람에 이 여성도 죽었고요. 자, 명나라가 일단은 빨간색 명나라가 중앙을 장악을 하긴 했어요. 근데 이거 좌시해서는 안 됩니다. 이게 자원 먹기 시작하면 계속 들어가거든요. 이거 어떻게든 견제해야 돼요. 그렇죠. 어? 일본, 명나라 지금 뭐합니까? 같이 가야지. 자, 이거 안 먹어도 돼. 지금 중요한 거는 중앙을 못 먹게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일본 병력도 꽤 많아요. 하지만 일본 명나라 병력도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자, 지금 지진술 영국, 어, 가미가제까지. 와, 진짜 잘한다. 이거는 일본이 테크는 다 올렸죠. 자, 근데 역시 영웅 컨트롤이 조금 아쉬워요. 자, 우기다도 뭐 그냥 이거는 뭐 말탄 가토예요. 지금 참마부도가 없다면. 자, 지금 위치가 명나라가 언덕 위에서 싸우고 있죠. 조금 더 유리합니다. 자, 풍백술, 자, 포박술은 일단 피했고요. 하지만 병력들이 많이 잡혀 있어요. 자, 이러는 와중에 다시 옆구리를 공격하고 있는 재영님. 자, 본진이 위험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일본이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분명히 대장간 테크까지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와키자카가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미리 나왔어야 됐는데. <laughs> 자, 근데 와, 재영님 언제 이렇게 발석거를 많이 모았죠? 어. 자, 자원은 많이 없지만 한 방을 모아온 재영님이에요. 자, 이거는 못 막습니다. 망했다. <laughs> 자, 과연 자, 열두 시도 이제 점령을 당했고요. 싹쓰리님께. 자, 라이프님이 시간을 너무 많이 줬다. 분명히, 어, 압박할 타이밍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좀 여유를 너무 가졌던 게 아닌가 싶네요. 아쉬운데. 자, 근데 이거는 게임 끝났죠. 결국은 <laughs> 농부 피난길 오르고 있습니다. 자, 중앙은 일본에게, 본진은 명나라에게. 그래도 십칠 분 버텼으면 많이 버텼다. 왜냐하면 아, 싹쓰리님 너무 잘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시안님이랑 거의 박빙. 어, 거의 박빙. 아, 보고 싶다. 시안님이랑 싹쓰리님이랑 하는 거. 만약에 두 분 하시면 저 멘션 주세요. 방송할 수 있으면 제가 방송해서, 어, 리플레이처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근데 진짜 와, 와, 리리, 아, 이거 리게임 해도 안 될 것 같은데. 아, 마지막에 물어보신 거 있잖아요. 포박술이 걸려도 달리는.